삼백구십칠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참고 보든가. 늙었어도 아닌 건 참고 못 보겠다. 유난히 눈에 귀에 거슬리는 게 나이 먹었다는 증거인가? 아니다. 그간 사는 데 치여서 못 보고 안 보고 지나쳐온 것들에 대한 관심이다. 편안한 관심 쪽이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서 더욱 불편한 요즘이다. 못 보면 좋겠는데 어렵고 안 보는 게 좋겠는데 그도 힘드네. 삼 분 읽어보겠습니다. 보이고 들리는데 못 보고 못 듣고 지나치긴 힘드네. 일일이 간섭하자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 내 간섭을 누가 묵묵히 받아주겠는가. 돌아가는 세상에 대한 논평 정도라 이해해주면 고맙겠네. 들어보면 그래도 도움이 되는 게 조금은 있을 거야. 도움이라고? 번거롭게. 그렇지 않아도 감당해야 할 게 아직 수두룩하게 남아있네. 덜지는 못하겠고 더하고 싶지는 않네. 알겠나? 그래서 내가 세상을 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주장해도 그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분이 또 반드시 존재하는 겁니다. 늙었어도 아닌 건 참고 못 보겠다. 유난히 눈에 귀에 거슬리는 게 나이 먹었다는 증거인가? 아니다. 그간 사는 데 치여서 못 보고 안 보고 지나쳐온 것들에 대한 관심이다. 편안한 관심 쪽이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서 더욱 불편한 요즘이다. 못 보면 좋겠는데 어렵고 안 보는 게 좋겠는데 그도 힘드네.